왔어요?
어. 야, 땅콩.
네?
가위바위보 한번 하자.
왜요?
가위바위보에서 네가 이기면 내가 사탕 줄게.
뭐예요?
하자.
뭐 낼 건데요?
안 하니까 줄 건데?
알았어요, 해요.
자, 가위바위보!
아,
내가 이겼으니까 사탕 안 준다.
치사하게.
대신 졌으니까 이거.
뭐예요?
아, 졌으니까 사탕 대신 꽃 받으라고.
제가 이겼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요?
그랬으면 뭐 둘 다 주려고 그랬지?
뭐예요, 그게?
야, 땅콩.
네?
너 언제부터 이렇게 이뻤냐?
네?
어렸을 때도 이렇게 이뻤어? 잠깐만. 그럼 네 친구들도 이쁘겠다.
네? 왜요?
그런 말 있잖아. 그 끼리끼리 논다고. 뭐야 그거? 어, 우유상종.
유유상종.
뭐야?
우유상종이 아니라 유유상종이라고요.
그러니까 유유상종. 나 그 유재석도 좋아해. 가자.
사장님,
아, 매니저.
뭐 하세요?
아니, 작년 여름에 수영장 가니까 몸 좋은 애들이 너무 많아서 좀 창피하더라고. 그래서 올해는 미리 운동해서 몸 좀 만들려고.
근데 뭐 그렇게 힘들어하냐? 몇 개나 있는데.
한 개요. 내일은 두 개 도전해보려고요.
야, 근데 안 보인다?
누구야?
네 여자친구.
쉬는 날이에요. 그리고 여자친구 아니라니까요.
나 얼죽아?
네.
저이씨.
여기요?
응.
근데 아이스 커피가 그렇게 맛있어요?
아니, 그냥 그래.
근데 왜 이것만 마셔요?
아, 딴 거 뭐 있는지 몰라서.
네?
아니, 카페 와서 이거 말고 나 딴 거 먹어본 적이 없어.
그럼 제가 다음에 맛있는 거 만들어 드릴게요.
그래?
아, 어서 오세요.
저 카페 모카 한 잔만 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
사장님, 제가 할게요.
아, 그래? 아, 카페 모카.
네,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.
저기 혹시 한다나?
네? 누구세요?
아, 맞네. 너 나 못 알아보겠어?
누구신데요?
나 민준이, 김민준.
김민준?
신북초등학교 5학년 4반 김민준.
우리 반 반장이었던 김민준?
그래.
야, 너 되게 오랜만이다.
야, 어떻게 여기서 널 만나냐?
그러게, 이게 얼마만이야.
야, 넌 초등학교도 얼굴 그대로다.
넌 몰라보겠다, 진짜.
<laughs> 여기서 일하는 거야?
어, 근데 여긴 어쩐 일이야?
아, 나 이쪽 동네로 발령받았어. 나 경찰 됐거든.
아, 진짜?
와, 진짜 반갑다.
그러게, 반갑다. 네. 여기.
어, 야, 안 바쁘면 잠깐 앉아서 얘기 좀 하자.
또 누구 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나 시간이 좀 떠서 차 한잔 마시러 온 거야.
그래?
어떻게 지냈어?
나야 뭐 잘 지냈지. 너네?
나도 뭐 잘 지냈지. 근데 좀 서운하다. 어떻게 날 못 알아보냐? 난 너 한눈에 딱 알아보겠던데.
너 어릴 때랑 너무 많이 달라져서.
아, 그래? 근데 넌 여전하다.
뭐가?
어릴 때도 예쁘더니 지금도 예쁘네.
됐거든.
어이, 땅콩.
네?
나 물 한 잔만.
네. 잠깐만. 여기요.
어. 야, 근데 누구야?
아, 이 초등학교 친구인데 우연히 만났어요.
어, 그래?
뭐 더 필요한 거 있어요?
아니, 됐어.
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요.
응.
야, 근데 너 초등학교 애들이랑 연락해?
아니?
아, 그래? 우리 요즘에도 가끔 초등학교 동창회 하는데 너 그 유한이랑 민정이 기억나?
응.
둘이 결혼했어.
진짜?
어. <laughs> 야, 말 나온 김에 애들이랑 날 한번 잡을까?
어이, 땅콩.
네?
나 물 한 잔만.
네. 잠깐만.
어.
여기요.
응.
근데 물을 왜 그렇게 마셔요?
목 말라서.
물 좀 더 갖다 줄까요?
아니야, 됐어. 아, 근데 저 동창이랑은 친했어?
아, 네. 제가 옛날에 저희 앞집 살았었거든요.
아, 그래.
저 잠깐만요.
어.
근데 저 사람 누구야?
<laughs> 남자친구.
아, 남자친구야?
응.
안녕하세요.
아, 네.
<laughs> 아, 네, 반장님. 네, 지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네, 네. 다나야, 나 지금 좀 들어가 봐야겠다.
음료 테이크아웃 해줄까?
아, 아니요, 괜찮아. 야, 앞으로 자주 올게.
알겠어.
갈게.
제가?
다 왔네. 들어가.
저기요.
왜?
혹시 기분 안 좋은 일 있어요?
아니? 없어.
근데 아까부터 왜 그래요?
뭐가?
혹시 아까 카페에서 본 그 친구 때문에 그래요?
아니, 뭐.
아니, 초등학교 때 친한 친구고 우연히 그냥 본 것뿐이에요.
누가 뭐래?
저기요. 저번에 그쪽이 이 세상의 여자는 저밖에 없다고 했죠.
어. 그게 왜?
저도 마찬가지예요.
뭐?
저도 마찬가지라고요.
처음 마주한 그 눈빛 속에
그럼 조심히 가요.
말하지 못한 슬픔이 보여. 거친 손끝이 내게 닿을 때 그대로 멈춰버린 나의 시간. 멀리하고 싶던 그대였는데 어느새 내 마음을 채우네요. 서툴지만 따스한 그 손길에 모든 두려움이 사라졌죠. 당신을 믿어요. 언제나 곁에.